안녕 붐붐이들. 난 이번에 KT 소닉붐에 입단한 0번 하윤기야. 내가 좋아하는 건 산책하기랑 라면이고 싫어하는 건 당근이야. MBTI는 ISFP 호기심 많은 예술가고, 그리고 앞으로도 더 좋은 경기력으로 화려한 플레이 보여줄 테니까 응원 많이 부탁할게. 정말. <laughs> 영광스럽고 멋있는 거라고 생각해. 좋은 학교고 좀 재미있었던 추억이 많았던 것 같아. 드래프트 정말 많이 떨리고 그리고 정말 떨리는 것 같아. 준환이 정말 착하고 게임을 정말 좋아하는 남자야. 말이 잘 통하고 이 눈빛만 봐도 서로를 알 수 있어. 많이 떨릴 줄 알았는데 들어가서 해보니까 재밌더라.
끝났습니다.
오늘 해보니까 정말 재밌는 것 같고 뭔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네. <laughs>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주도록 할게. 안녕.
안녕 붐붐이들, 오랜만이야. 나는 원래 반말을 잘 못하는데 컨셉이라 해서 반말로 할게. 이해 좀 해줘. 나는 자유로운 영혼의 ESFP로 연예인 쪽이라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추억인 것 같아. 재밌는 추억이 더 많았던 것 같아. 그래도 3대3에서 득점왕도 해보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 TMI? 나는 오늘 백신 2차를 맞고 아파가지고 운동도 못하고 링겔 맞고 왔어. 경희대는 벚꽃 맛집이지. 벚꽃이 진짜 이뻐. 득점왕? 그냥 난 것 같아. <laughs> 골 넣는 게 가장 쉬웠었어, 대학교 때는.
와우.
하윤기. 괴물센터? 여기서 게임을 봤는데 어마무시한 것 같아. 나폴레옹? 우리를 진두지휘하는 그런 대장으로 나폴레옹을 뽑아봤어.
친구 같은 형. 내가 여기서 가장 적응할 수 있게 가장 많이 도와준 형인 것 같아. 농구 재밌어. 아주 재밌어. <laughs> 농구만큼 재밌는 거 아직 못 찾았어. 수원? 수원의 아들.
시간 지금 끝났는데 이제
아직 경기에 나서지 못했지만 경기에 나서면 좋은 모습 보여줄게. 기대해줘. 안녕.
Yes, I be your woman. Yes, I be your baby. Yes, I be whatever that you tell me when you're ready. Yes, I be your girl, forever your lady. You ain't never gotta worry. I'm down for you, baby. Best believe that when you need that, I'll provide that. You will always have it. I'll be on deck, keep it in check. When you need that, I'ma let you have it. Beating the drum like dum diddy.
아,
애들아, 아, 애들아. 윤기 어디 아픈데요?
이걸 쓴다고?
이걸 쓴다고? 이걸 쓸 수 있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윤기야.
못 보겠다.
너 원래 잘 추잖아. 뭐야?
아, 좀 잘 쳤네.
그러니까 확실히 컨셉을 귀요미로 저장한 거지 네가 지금.
아, 이거?
어.
아, 이거는 아, 진짜 몸이 안 움직여.
어.
아, 뻣뻣해.
알았어, 알았어. 아, 제가 생각해보니까 윤기한테 서운한 게 있는데 제가 열심히 하윤 귀요미로 열심히 생각해서 만들어줬는데 막상 전화해보니까 저는 지원이 형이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준영이 형은 또 박준영 형이고 성우 형은 또 저장이 안 돼 있어가지고 <laughs> 한번 엄청 서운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예, 윤기가 바꿔줬으면 좋겠네요.